이것보다 낫겠지. 총소리.
방향 어디? 난 안 들려.
그 백오 방향.
그래?
음, 너가 썼냐?
그치.
이런 신발.
뭐라 했냐 이 신데렐라야.
뭐라 했다, 이 백설공주야.
뭐라는 거야 인어공주 주제. <laughs> 야, 라푼젤.
아! 야, 잠자는 백설공주.
신데렐라 무슨 유리구 유리구두 거꾸로 신는 소리 하지 말고. 야, 라푼젤 단발머리 자르고 싶냐? 어?
야, 이미 잘림 당했어, 이 자식아.
야, let it go.
<laughs> 야, 고백이 안 나. 조용히 안 해?
<laughs>
<laughs>
너 뭐라 했냐 이 디즈니야. <laughs> 뭐라 했냐고 이 디즈니야.
뭐라고?
<laughs>
야, 뭐했냐, 픽사노마.
뭐라는 거야 이 미키마우스 주제.
뭐래, 도널드 덕이.
<laughs> 이거 왜 안 출발 안 해? 키가 안 먹혔어. 행복이 태우러 가자. 기다리세요, 형님. 우리가 있잖아요. 빵빵.
씨.
자네 날고 싶은가? 예!
어와! 제발, 그러지 말자.
봤냐?
너 뚝배기 깰 수가 있어.
안 깨지 그걸로?
깨뜨릴 수 있는데?
나도 너 죽일 수 있어.
뚝배기! 이러면서 이제 뚝배기 터지는 거야.
한 자동차 폭발시켜서 같이 죽을 수 있어.
마법. <laughs>
엄청난 능력이 있거든 내가.
내가 미안하다.
차, 차, 차 잘 터뜨려 나.
<laughs> 삼 초 컷.
있잖아요.
아, 제발.
봤냐 묘기?
올, 올.
야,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돼 이 새끼야.
<laughs> 그래서 실제 운전 실력은요?
그게 뭔데?
아.
<laughs> 엄폐물을 만들자.
안녕하세요.
엄폐물 오졌고.
아무것도 없고.
왜 안 움직이세요, 행콩님? 말씀을 해보세요. 어서 얘기해주세요.
피나 채워야겠다.
행콩님 무슨 일이에요? <laughs> 아, 에이케이 주셨구나. 감사합니다.
헐, 에이케이.
아니 왜 그러세요? 왜 총을 쏘고 그러세요? 제가 바닥을 기름을 기겠습니다. 예?
왜 때리십니까?
예?
너무하시네.
안 때렸습니다. 저 어떻게 같은 팀을 때리나요?
와, 어디서 쏘는겨?
구급상자가 많기에 나는 구급상자를 먹는다. 그리고 난 드링크까지 먹는다. 게이드 이제 없다.
이놈들 어딨죠?
망했다.
<laughs>
먹을 게 없다. 아무것도 없다. Oh shit!
어, 뭐야.
Oh shit! Oh shit! Shit!
Kill! Kill! 잡았음.
바로 킬이네?
어. Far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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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제가 꼭대기 거 잡겠습니다.
겁나 못 맞추죠?
한 마리 기절.
나이스.
물고기님 이래 쏘는 겁니다.
저 이백십 방향의 사람.
어디?
이백십? 일단 제 뒤에는 없거든요.
아이고. 아이고 살리러 못 오겠는데? 야, 물고 위로 올라와봐.
이백십이면 저쪽인데?
여기 안 보이거든?
뒤에서 올라가는 거 쪼고 있는데 안 보이네요. 나무에 가려서. 어머를 못 해주겠네.
살았다. 돌멩이 숨어야겠다.
<clears throat> 피쳐.
아, 들켰다.
경기장 지역 밖에서 두 명 사망.
여기, 여기, 세 명.
와, 야들 근데 오질나게 못 맞추네, 야들. <laughs> 그 꼭대기 있는 놈들.
세 명 있어, 세 명. 살리겠다.
아, 오늘 언덕에 꼭대기에 차 타고 올라오네.
돌아서 올라갈 것 같은데, 얘들.
어우 씨.
쟤, 쟤, 쟤.
아 뭐야, 누구야? 아 언덕에 있네.
아, 뭐야, 씨.
아 기어서 올라갑니다. <laughs>
저는 여기 숨어 있습니다, 지금. 요 위에 지금 두 팀이 싸우고 있어갖고 가지를 못하겠네.
물고. 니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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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아, 알아.
내 거 파밍 중.
와, 내 위에 왜 이리 많노? 씨, 올라가 볼까?
열여덟 명.
어, 피 깎였다. 와.
잡아 잡아 잡아. 오케이, 나이스. 차 소리 뒤쪽. 뒷사운드 차.
응.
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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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아, 이거 가운데인데.
자기장 온다.
양각인데, 여기로 올라가면. 큰일 났네.
다시 타고 오네.
못 올라가 못 올라가. 돌아야 돼. 기절. 자기장 자기장. 개오반데 총 맞아가지고 자기장 때문에. 과연 턱걸이. 나이스.
목표를 포착했다.
으 나이스. 피 먼저 피 먼저.
없어. 막 빨 거 없어. 붕대 있다.
온다.
한 마리 잡았어요.
위에 조심해라.
저도 잡았어요.
저 있다. 아이, 오, 나이스. 기절. 하나 더 있다. 오른쪽 내려온다. 나이스. 와, 이거 개멋있다.
저,
더 있다 더 있다 더 있다.
몸 사려요. 저, 요 제일 높은 데서 엄호해줄게요.
와, 대박. <laughs>
어, 근데 제가 가운데입니다.
네.
이거 이거 너 미쳤냐? 왜 그러냐? 응, 소름 돋게.
모름.
개빡게 하네.
제 밑에 연막 터졌어요. 하나, 하나 있단 말이네.
네.
구급상자 같은 거 없어?
없어.
어디서 하지, 이 새끼.
자기장 온다.
아, 없어.
야, 자기장 와 가야 돼. 쩔수야. 이번 거 진짜 아파 맞으면.
제 밑에 있는데, 야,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, 지금. 돌 뒤에 숨은 게 본데.
너 단발로 쐈지?
어, 단발로 광클했지.
오.
수탄 터졌다.
뒤쪽 왼쪽. 왼 밑에 있다 밑에. 어디 있는데? 여섯 명.
이 킬.
오케이.
나이스.
얘 못 오네.
하나 뛴다.
왼쪽으로, 도, 왼쪽으로 돌았어요.
네.
아, 까비.
와. 요중에 일단 두 명.
둘 다. 나이스. 기절 하나.
요새 봤어요.
왼쪽 조심. 연막 조심. 연막, 연막탄 쪽 조심.
요 대가리 봤어요.
오케이, kill. Nice. Last 하나.
일 등 하겠는데.
해야죠.
너 붕대 몇 개 있냐?
열여덟 개.
열 개? 파밍, 파밍, 파밍 조심하세요.
사십 초.
어이씨, 떨어지면 좋, 된다. 아이, 떨어지면 큰일 나요.
<laughs> 천천히, 천천히 가요, 천천히.
이거 어디 있어, 근데 하나?
아까 이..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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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나이스! 좋아.
아, 진짜 뭐 또, 뭐, 갑자기 왜 그러냐? 필 받아가지고.
뭐를,
아,
한 게임 더 하려고.
아,
한 게임 더 하려고 그런 겁니다.
다 잡았다.
일 등 감사합니다. 나이스 일 등.
예.
나 팔 킬 했더라, 팔 킬.